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 주화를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, 또한 저의 유튜브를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오늘 제가 어딜 갔다 오다가 한국은행에 잠깐 들려가지고 가지고 있지 못한 롤을 좀 교환 좀 해볼까 하고 들렸더니 역시나가 됐습니다. 제가 먼저 영상에도 늘 말씀을 드렸지만 10원짜리 18년도가 없고 100원짜리 18년도도 구하지 못하고 50주는 뭐 역시 한 가지죠. 600만 개뿐이 안 나오다 보니까 그걸 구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하고 또 오늘 들려서 있으면 좀 교환 좀 해볼까 하고 한국은행을 들어갔더니 없어요. 없어. 없고, 이 롤 자체를 전에는 자기가 그래도 원하는 것만큼은 교환을 해주더니 무슨 일인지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요. 이 500원짜리 롤은 이제 1인당 4개까지는 교환을 해줘요. 4개까지는 현재. 요건 이제 18년도가 되겠습니다. 18년도. 저는 그 18년도를 일찍이 꽤 남은 게 그거 갖다 보관을 했기 때문에 뭐 그래서 이제 갔던 길에 오늘 요걸 하나를 이제 바꿔왔습니다. 그러고 나머지 100원짜리는 두 돌, 두 개뿐이 안 바꿔줘요. 두 개. 10원, 50원, 100원. 요것은 그냥 <clears throat> 롤 두 개뿐이 바꿔주질 않아요. 교환을 안 해주는데 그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왜 그런지. 그래서 이게 제 생각엔 이 많이 이게 풀었다가 동전이 은행으로 환수가 안 돼서 그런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이유를. 관봉 자체도 이거 50주는 관봉도 이게 <clears throat> 작년인가 그렇게 이제 막 교환을 해주더니 아주 제한을 해 묶어놨어요. 요거 10원, 50원, 100원은 두 개뿐이 교환을 안 해줍니다. 그래서 결국 들어갔다 요거 다섯 풀 이제 교환을 해왔습니다. 제 생각이지만 왜 그런지 이유는 모르겠어요. 모르겠고 <clears throat> 결과적으로 그러다 보면은 한국은행에 가서 뭐 롤 자체를 교환을 못하는 때가 오지 않나 이러한 이제 생각도 이제 하게 됩니다. 요것은 이제 6천만 개인데 요것은 6천만 개입니다. 그래서 그 롤 자체 요 개수를 따지면 120만 개인데 많지도 않아요. 120만 개는 여러분이나 저나 이게 저마다의 그 각자 롤 자체를 20, 30개씩만 가지고 계신다 해도 그러면 뭐 120만 개 얼마 됩니까? 근데 요거 제가 생각엔 요거 18년도 500원도 현재까지 요걸 이제 교환을 해주는데 이것도 머지않은 것 같아요. 얼마 안 가면 이것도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50원짜리를 2019년도 뭐 풍문에 2천만 개가 나왔다 그러는데 그것은 제가 일찍이 아주 꽤 여러 개 아주 한 30개가 좀 넘을런지 이걸 아주 일찍이 교환을 해다 놔서 이제 많이 이제 갖고 있는데 오늘 이제 들려봤더니 19년도산 50원 롤은 벌써 다 나온 것 같아요. 바꿔주질 않고 이거 16년도를 바꿔주네요. 16년도도 제가 이제 많이 갖고 있어요. 이것도. 이거 4200만 개 얼마나 수량이 나왔는데 많이 나왔는데 이게 한동안 끊기더니 19년도 50원 롤을 교환해 주더니 이제 50원 롤은 없는 거 왜 다 놨고 교환 안 해주고 16년도 작년 한 2년 전에 제가 이거 바꿔왔나? 그런데 이걸 이제 19년도 50원 롤은 이제 다 나갔는지 없고 16년도를 주네 오늘. 이게 16년도. 그리고 100원짜리는 역시 이제 17년도산입니다. 17년도산. <clears throat> 네, 17년도산 이게 보시는 게 이게 저 안에도 있지만 이게 17년도산입니다. 그래서 이게 뭐 그래서 한국은행에 들어서 제가 가끔씩 잘 물어봐요. 어떻게 내가 이제 필요한 게 18년도가 없고 그래서 이제 물어보면은 짜증스럽게 대답을 하는 거 없고 그래서 아이 오늘도 물어보긴 미안하고 그래서 혹시라도 18년도 10원짜리나 100원짜리가 있을까 해서 한번 찍어 들렸더니 500원짜리도 18년도선 제가 갖고 있으니까 이제 19년도라도 나오나 해서 들려봤더니 뭐 역시나가 돼서 이제 요것만 바꿨는데 그 주화를 보관하고 싶은 분들은 은행에 가셔서 이게 바꿔오시길 바랍니다. 이게 뭐냐면 여기 제가 사는 동네만 그런 게 아니고 이 전국에 다 일괄적이겠죠. 이거 제한을 해서 한 사람당 1인당 하루 한 번에 두 개를 뿐이 안 교환을 안 해주겠지요. 이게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전국적으로 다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관을 하고 싶은 분들은 그 지방의 그 한국은행 가서 자기가 필요로 한 곳을 교환해다 보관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필요하다는 걸 얘기를 들어보면 뭐 딴 도시에서 나오는데 거기까지 뭐 차비 내빌고 가서 우정 교환을 해오자니 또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냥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, 일단은 자관 이 롤 자체를 제한을 했어요. 두 개뿐 이상은 안 바꿔줘요. 10원짜리 두 개, 50원짜리 두 개, 100원짜리 두 개 이렇게 해서 이 한 <clears throat> 작년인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저 자기 원하면 좀 바꿔왔는데 교환을 안 해줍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 이 한국 주화 동전을 사랑하시는 분한테 이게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그러니 뭐 이거 열롤이 필요하다면은 이걸 다섯 번을 가야 열롤을 만들 수 있어서 이게 뭐 참 웃깁니다. 이게 웃겨. 왜 그러냐면 돈 주고 돈 바꾸는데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이유를. 10원짜리는 뭐 앞으로는 제 생각에 이제 발행이 뭐 머지않아 이제 중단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게 이 100원을 예를 들어서 풀면은 한국은행에서 돌아와 환수되는 돈이 25%래 25%뿐이 안 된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돈을 풀면은 동전이 환수가 안 될까 그런지 하여튼 작은 제한을 해서 이게 두 돌뿐이 1인당 바꿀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오늘 한국은행에 제가 그 필요로 했던 18년도 혹시라도 나왔나 해서 그걸 교환하고 싶어서 갔더니 없어서 그냥 이렇게 두 돌 있는 것만 교환을 해서 왔습니다. 그래서 이 주화를 또 사랑하시는 분들도 그렇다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에 오늘 담아봤습니다.
자, 그럼 영상을 여기서 줄여 볼게요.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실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끝으로 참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고 좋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러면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.